필드에서 스윙을 하셨는데 드라이버가 날아간 적이 있어요. 사다리차까지 불렀다고 하는데요. 힘을 어떻게 조절할지 모르시는 분들은 악수 하나만 기억하세요. 특히 박이미 프로님이 잡는 퍼팅 그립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좋망골프 시청자 여러분. 좋망골프의 건강미인 문초롱 프로입니다. 오늘은 골프를 칠 때 스윙이 불안해요, 채가 멀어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 주목! 오늘은 그립의 종류 그리고 그립 잡는 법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그립은 즉 신체의 힘과 에너지를 클럽으로 전달할 수 있는 유일한 부분이라 정말 중요합니다. 그립의 종류는 뉴트럴 그립, 스트롱 그립, 위크 그립이 있습니다. 뉴트럴 그립은 클럽의 중앙에 왼손 엄지를 올리신 후 오른손으로 감싸서 잡게 되는데요. 이 뉴트럴 그립은 구질 및 방향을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 스트롱 그립은 왼손을 좀 덮어 잡고요. 이 왼손의 두 번째 마디가 튀어나올 수 있게 잡는 형태이고요. 여기서 오른손을 똑같이 감싸서 잡게 되면 헤드 페이스가 덮이게 되기 때문에 드로우 구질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위크 그립은 반대로 왼손 엄지가 왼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오른손으로 감싸 안았을 때 헤드 페이스가 열리면서 페이드 구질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뉴트럴 그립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트럴 그립의 장점은 구질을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어서 스트레이트를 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스트롱 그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 완벽해. <laughs> 스트롱 그립의 장점은 드로우 구질을 구사할 수 있어서 헤드 페이스가 덮인 상태에서 볼을 맞히실 수 있습니다. 자, 위크 그립의 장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위크 그립의 장점은 페이드 페이스가 열리기 때문에 페이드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립을 잘못 잡았을 때는 이와 같이 슬라이스 구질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처럼 정확도와 강한 힘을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립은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제로 제 회원님께서 비가 오는 날 필드에서 스윙을 하셨는데 드라이버가 날아간 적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사다리차까지 불렀다고 하는데요. 그러한 일이 발생하게 된 원인은 잘못된 그립 방법과 정확한 힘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상황에서 골프 장갑도 정말 중요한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엘에프알 장갑입니다. 이 장갑은 비와 바람의 내구성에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하피로 되어 있지만 양피만큼 되게 쫀쫀하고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제가 애용하고 있는 장갑입니다. 제 생각에는 연습할 때는 가볍게 가성비 좋은 하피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외부 필드에서는 좀 그래도 가격이 있지만 좋은 양피 장갑을 쓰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추가로 골프 필수품과 문초롱님만의 필수템이 있을까요? 필드에 나갈 때?
그 제가 먹고 있는 그 아이템 소개를 해도 될까요? 이거 광고 아니고 진짜 찐 아이템인데요. <laughs> 네. 어, 이 옥타미녹스의 어웨이크가 집중력에도 굉장히 좋고 에너지를 급상승시켜주는 제품이고 집중력에도 정말 효과가 엄청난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게임을 치고도 이 제품을 먹으니까 정말 지치지가 않더라고요. 협찬도 아닌 이 옥타미녹스 어웨이크를 추천합니다. 좋망골프 협찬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올바른 그립도 중요하지만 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립을 잡을 때 힘 조절을 못 하시는 분들은 악수를 할 정도로만 힘을 주시면 됩니다. 그립의 잘못된 예시를 설명해 드릴게요. 그립의 잘못된 예시는 손목을 앞으로 많이 꺾였을 때에 힘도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내가 원하는 구질이 안 나오기 때문에 힘을 어떻게 조절할지 모르시는 분들은 악수 하나만 기억하세요. 피디님 저하고 악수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지금 보시면 손목이 꺾인 상태가 아니라 이렇게 힘도 저희가 악수를 하는 정도의 힘, 이 정도만 주시면 됩니다. 힘 조절은 악수 정말 쉽죠? 기초부터 튼튼하게 그립 잘 배우셨나요? 제가 알려드린 포인트만 잘 보셔도 완벽한 그립 잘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laughs> 쿠키 영상! 골린이 분들이 라운딩을 나가실 때 퍼팅 그립을 모른 채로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퍼팅 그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린이 분들이 라운딩을 나가기 전에 퍼팅 그립을 제대로 알아야 일정한 퍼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추어 분들이 흔히 쓰는 퍼팅 그립은 왼손을 잡고 오른손을 그대로 덮어서 보는 이 베이스볼 그립이 있습니다.
제가 쓰는 퍼팅 그립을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왼손을 잡고 왼손 검지를 뗀 후에 오른손을 잡습니다. 이게 제가 쓰는 퍼팅 그립이고요. 그리고 유명한 선수 분들이 많이 잡는, 특히 박인비 프로님이 잡는 퍼팅 그립이 있는데요. 오른손을 잡고 왼손을 뒤엎는 옆그립을 잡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퍼팅 그립을 제대로 배우고 가면 정확한 스코어를 낼 수 있으니까 꼭 퍼팅 그립 알고 가세요. 그럼 지금까지 존망골프의 건강미인 문초롱 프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당신을 초대합니다. 최상의 코스 컨디션과 사계절 푸르른 페어웨이를 만날 수 있는 곳. 누구든 부담 없이 내 생애 최고의 골프를 경험할 수 있는 곳. 골퍼들의 파라다이스. 아티파야 골프앤 리조트.